짱마야, 털 한 번만 좀 빗자. 오바라. 아니, 털을 너무 안 빗는다. 해삼이도 여기로 오바라. 한번 빗어줄게. 아니, 오바라. 아, 이렇게 털 빗는 것도 싫어해가지고. 해삼이 니가 온나? 일로 오바라. 해삼아, 오바라. 해삼이는 털 빗는 거 좋아해가지고. 형아는 털 빗는 것도 안 좋아하고 지가 그루밍도 안 하고. 니 그러니까 더럽지 고양이가. 니 더러운 이유가 있어. 해삼이는 털 잘 빗잖아. 해삼이는 그리고 그루밍도 잘한단 말이야. 니는 그루밍도 안 한다 이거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짱마니도 오바라. 털 좀 빗자. 해삼이는 털 얼마나 잘 빗는데. 좋아가지고 난리 난다 이거. 해삼이 털 빗으면. 짱마 니가 털을 잘 안 빗으니까 털이 너무 많이 빠져. 해삼이는 그래도 그루밍을 열심히 열심히 하고 짱마니는 그루밍도 잘 안 하고 그렇다고 털 빗겨주면 싫어가지고 도망가고. 아이고 기분 좋아 우리 똥해삼. 아이고 기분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. 니는 물도 싫어하고 털 빗는 것도 싫어하고 그렇다고 니가 니 자신을 깨끗이 하는 것도 아니고 한 1분 그루밍하고 말고 맨날 해삼이처럼 털 빗을 때 이렇게 계속 옆에 있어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니 눈곱이 너무 많이 떼있다. 눈곱 좀 뗄래? 해삼이는 눈곱을 못 뗀다. 보자 눈곱. 아이고 맨날 그렇게 쳐자빠져 사니까 눈곱이 존나 낀다 이거. 아 발 차봐라. 니 발톱도 깎아야 되겠다. 발톱 너무 끼네. 짱마니도 다시 오봐라. 짱마야 해삼이 비키줘봐라. 형아 온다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짱마니도 다시 일로 오봐라. 일로 오봐라. 일로 오봐라. 털 조금만 더 빗자. 니 털이 너무 많이 빠져. 그래. 아이고 털 좀 빗자 마. 하다 더러워 죽겠다 니는. 마.